이천이십삼 년 한국 Master Gardener 김해시 지부 청주 컨퍼런스. 김해시 마스터가드너의 주요 활동 내용은 도내 시설 봉사 텃밭 운영, 지역아동센터 장애어린이집 원예 수업, 쓰레기 버려진 곳 게릴라 가드닝, Master Gardener 정원 휴 관리 팜파티, 기존 관리 여덟 개소 씨앗 지역아동센터, 성바오로 배움터, 리본하우스 김해, 알코올 중독자 치료 공동체, 두리나리 청소년 거주시설, 행복한 마, 을장애인 쉼터, 루먼중 증장애인 거주시설, 정원휴 게릴라 가드닝, 대동꽃축제 부스 운영 이십이. 사. 십 작물을 매개로 한 환경교육 기상청 기발한 상상력으로 청정한 지구를 돌보는 아이들 초등학교 돌봄교실 오, 육 학년 대상 이천이십이 년 활동 컨퍼런스 참석. 환경교육 기상청 기발한 상상력으로 청정한 지구를 돌보는 아이들 마이너스 초등학교 돌봄교실 오, 육 학년 대상. 김해꽃축제 도시농업 홍보. 전국 영농학생축제 이천이십이 년 김해시 홍보 부스 운영. 보수교육 부산도시농업 박람회 견학. Master Gardener 정원 휴 활동. 김해 디에이알씨 리본하우스 알코올 중독자 치료 공동체. 씨앗아동 지원센터. 행복마을장애인 쉼터. 성바오로 배움터. 원예수업. 두루나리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. 서부장애인 자활센터 텃밭. 도림원 한림면 장애인복지시설 정신지체장애인의 집, 일터. 늘사랑 어린이집 장애 아동들에게 각종 치료 교육과 보육 서비스를 제공. 원예 수업. 게릴라 가드닝. 팜파티.